노무현 대통령 때 우리는 노무현을 무시하는 언론이 노무현을 폄훼하고 다닐 때 우리 노사모 회원들은 저희들은 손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이 사람이 노무현입니다. 이런 사람입니다. 우리 노무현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하고 울고 불고 편지를 썼습니다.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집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만나시길 권합니다. 대한민국은 살벌한 위기의 민주주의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냥 놔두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대통령이 되어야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국민이 대통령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대통령 아닙니까? 우리가 주인 아닙니까? 헌법이 보장하는 국가의 주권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대통령입니다. 대표적으로 일할 일꾼, 그가 이재명일 뿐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입니다. 국민이 추천한 인재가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대통령, 그가 누굽니까? 이재명! 이재명이 최근에 써낸 국민이 합니다 책에 쓰여있는 글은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국민이 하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